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공통수학 일 일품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 이제 일품 강의 이제 삼십일 페이지 제 오른쪽 할 거죠? 삼십일 페이지 오른쪽. 어, 잠깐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아, 삼십일 페이지 어, 오른쪽 할 건데 어, 제목이 이제 오른쪽 개념 강의를 할 거거든요. 어, 제목이 이제 어, 켤레 복소수의 성질이에요. 자, 켤레 이제 복소수의 성질인데, 음, 이 부분을 이제 빨리 하고자 하면 진짜 한 십 분만 해도 다 끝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초반에 어, 너무 기본적인 이제 증명들을 안 하고 어, 너무 빨리 결론에 도달하는 이제 연습만 시키다 보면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수학이 약해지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이제 선생님이 음, 어, 개념 강의 켤레복소수의 성질 일 부라고 할게요. 일 부. 그리고 뭐 이 부, 뭐 삼 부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할게요. 어, 일 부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선생님이 이제 켤레복소수의 성질 이제, 어, 덧셈과 이제 뺄셈 부분 이렇게 할게요. 덧셈과 이제 뺄셈 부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거기에는, 어, 그런 덧셈과 뺄셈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음, 거기 지금 일품책을 보면요, 삼십일 페이지 오른쪽, 음, 일 번과 이 번이 되겠어요. 일 번과 이제 이 번 내용 할게요. 켤레복소수의 성질 일 번, 일 부 이제 덧셈과 뺄셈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이제 글자를 이제, 이제 갈겨 쓰고 있나요? 어. 그래 이제 덧셈과 뺄셈 부분인데 무슨 얘기냐면, 음, 어, 복소수 제, 두 개의 복소수가 필요한데요. 어, 제트 원을 이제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할게요. A, B는 실수입니다. 이제는 이제 이렇게 복소수 설정할 때 A, B가 실수라는 건 선생님이 적지 않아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A, B가 어, 실수라는 내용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제트 투는 이제 선생님이 C 플러스 디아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제트 원과 제트 투를 설정했는데, 어, 이런 내용이에요. 제트 원하고 제트 투를 더한 다음에 바를 씌우거나 i를 이제 분리해서 제트 원의 바를 이제 구하고 이제 제트 투의 바를 구해서 더하라, 똑같다 이거야.
이 왼쪽은 제트 원하고 제트 투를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를 씌워주라. 어, 제트 원의 바를 구하고 제트 투의 바를 구하고 두 개를 이제 구한 다음 더하는 거나 같다 이거예요. 이거 일단 암기할 때 어떻게 암기하냐면 일단 제트 원 더하기 이제 제트 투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얘가 이렇게 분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일단 이런적인 이런 느낌을 어, 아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제 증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분리가 가능하다. 원래 이제 어, 성질 일 부하고 일 부, 이 부는 분리가 가능하다 이거예요. 근데 덧셈과 뺄셈 부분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쉬는 시간에 이제 참이 짬이 날 때마다 이렇게 바로바로 들어가서 찍다 보니까 좀 숨도 가쁘고 어, 그렇게 하는 영상을 못 찍어서요. 아, 숨도 가쁘고 좀 어, 예쁘게 수업 못하는 거 있는데 예쁘게 좀 봐주십시오. 여러분 이제 증명을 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여러분 스스로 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트 원을 먼저 구해보세요. 제트 원은 A 플러스 비아이죠. 어, 제트 투는, 아 죄송해요. 제트 투를 선생님이 설정했죠. 뭐라고? C 플러스 디아이라고 설정했죠. 그러면 제트 원에다가 바를 한 건 이제 A 마이너스, 죄송해요. A 마이너스 비아이겠죠. 아, 아, 여기 제트 투라고 안 해줬네. 죄송합니다. 어, 제트 투에다가 바해준 거는 이제 C 마이너스 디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제트 원하고 제트 투를 이제 더하라고 했으면 A 마이너스 비아이 더하기 이제 C 마이너스 디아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실수 부분끼리 더하고 허수 부분끼리 더할 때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이런 형태가 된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하고 제트 원, 제트 투를 한번 더해볼게요. 제트 원, 제트 투를 더하면 실수 부분끼리 더하고 허수 부분끼리 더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아이가 지금 이제 A 플러스 C 플러스 이제 B 플러스 D I가 되는 거잖아요. 이쪽을 선생님이 대문자로 보고 A를 소문자, 대문자로 보게 되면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 이 아이는 이제 A 마이너스 비아이 형태가 돼야 될 거니까 A는 뭐예요? 실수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허수 부분만 마이너스를 바꿔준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이렇게 같아지겠죠. 이런 식의 증명은 제가 지금 예쁘게 안 했지만 여러분들은 예쁘게 정리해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안 하려고 하다 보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켤레 복소수를 이제 찢어서 분리해서 계산하겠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플러스 삼 아이 뭐 더하기 이제 사 플러스 오 아이 요런 계산을 할 때 a를 찢어서 뭐 이 플러스 삼 아이나 찢어가지고 계산해도 된다 이거. 이런 식으로 어, 사 플러스 오 아이나 이렇게 찢어서 어, 계산해도 된다. 켤레복소수를 이제 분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처음에 어색할 수 있는데 어, 하다 보면 이제 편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뺄셈 역시도 똑같다 이거야. 뺄셈 역시도. 그러니까 뺄셈은 또 어떤 거냐면 항상 아마 제자님들 중에 그냥 연습 안 하고 넘어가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좀 속상합니다. 자신의 미래가 달려있고 뭐 수학 때문이 아니더라도 노력하는 모습이 미래가 달려있는데 대충대충 하려고 하지는 마십시오. 못해도 좋은데 최선을 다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중학교 학생들한테 엄청 화냈거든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한테 과제를 줬는데 저한테 검사받기 위한 과제만 해요. 딱 봐도 제대로 한 게 아닌데 여러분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거냐면 제트 원하고 이제 제트 투를 계산한 다음 켤레를 씌워주라. 제트 원과 제트 투를 빼서 켤레를 씌워주라. 야이를 분리해서 제트 원에다가 bar 이제 제트 투 이렇게 해서 제트 원 bar 제트 투 바를 빼주라. 똑같다 이거야. 이것 역시 분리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증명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투를 한다고 치면 야이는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투라는 것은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실수 부분끼리 떼주고 허수 부분끼리 빼면 이런 형태잖아요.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들어갈 거냐면 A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D, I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i를 이제 구한다는 얘기는 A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 I 이렇게 되겠죠. 과연 이 값도 그렇게 나오냐 이거죠. 제트 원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인 거고 마이너스 제트 투 바가 C 마이너스 디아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어, i는 그대로 일단 적어주고 똑같은 값이 나오냐 보자 이거죠. A 마이너스 비아이 마이너스 C 플러스 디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i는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를 묶으면 B 마이너스 D I 이렇게 되겠죠. 그 똑같죠. i하고 i하고 똑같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똑같죠. 선생님이 이제 예쁘게 적지 않아도 여러분들 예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단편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어, 한 거니까요. 아, 곱셈하고 나눗셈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어, 이건 어떠세요? 제가 내일 쉬는 시간에 이제 곱셈하고 나눗셈 또 올릴 테니까 이거 연습해보고 스스로 곱셈하고 나눗셈도 어, 일품책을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 선생님이 한 거하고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